와, 여러분들 드디어 세계참 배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오늘 하실 거는 마인크래프트 주술회전 모드고요. 일단은 저희가 저번 시간에 드디어 모든 스쿠나 무기까지 완성을 했고, 지금 현재 스쿠나의 손가락도 20개를 전부 다 먹은 상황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제 세계참을 바로 써봐야 되지 않을까요? 영상 시작하기 앞서 오늘 마지막 화니까 예, 여러분들 우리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가자. 이 좋아요 그냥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스쿠나 세계참 쓰는 법은 태그를 먼저 걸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태그를 안 걸어도 스쿠나 세계참을 쓸 수 있나? 일단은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내가 보니까 세계참이 그냥 이거 카이를 풀 차징을 해서 쏘던데? 맞나? 그냥 일반 카이를 풀 차징하면은 데미지가 518 정도 나옵니다. 이거 팔을 풀 차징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우와, 얘들아, 팔 풀 차징하니까 순간적으로 데미지가 1800이 들어간다? 아니 이게 데미지가 맞나 이게? 자, 어쨌든 세계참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치고 월드 슬래시라고 쳐주면은 태그를 가지게 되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제가 지금 세계참을 배우게 된 거예요. 확인법은 태그 제 닉네임 리무브 해가지고 밑에 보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지금 태그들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밑에 월드 슬래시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시죠? 요게 지금 제가 세계참을 갖고 있다는 뜻이거든 얘들아. 531? 똑같은데 얘들아? 세계참을 이렇게 쓰는 게 아닌가? 8 풀 차징해서 때리면 1800 똑같은데 아까랑? 지금 현재 세계참을 배운 상황인데 뭐 어떻게 쓰는 거지 얘들아? 복사 성공. <laughs> 아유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어쨌든 세계참 명령어 썼으니까. 아! 야 설마 잠깐만, 세계참을 확인하려면은 고조를 때려야 되는 거 아닐까? 세계참을 얻은 저는 고조의 무아한 마저 갈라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을 수도? 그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게 맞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뭐 스킬에 큰 변화가 있다기보다는 스킬에 추가적인 그런 능력들이 더 생긴 게 아닌가. 여기 메이메이도 갈라버리고 지렁이라 한번 먹어주고 이렇게 된 거 제가 저번에 뽑았었던 마스터 육안을 우리 스쿠나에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육안 이식술. 그렇지! 일단은 육안 지금 현재 레벨 2고 요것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육안 레벨도 올라가더라고요 여러분들. 예, 마허라랑 싸우면 올라갔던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마허라랑 한번 좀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구미한테 찾아가가지고 메구미한테 말 걸면 바로 마허라가 되거든요. 메구미야, 그래 마허라 불러라. 바로 세계참 준비 발사. 이야! 세계를 가르는 참격. 잘가라 마허라야. 컷. 그렇지! 마허라 잡아버리고요. 이렇게 되면은 육안의 레벨이 안 올라갔네. 아, 저번에 고조를 했을 때 육안 레벨을 도대체 어떻게 올린 거지 얘들아? 내가 그때 왜 마허라를 잡아서 올렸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마허라를 한 번 더 잡아봐야겠다. 그 메구미야, 마허라 한 번만 더 불러내볼래? 바로 3, 2, 1 세계를 가르는 참격. 마허라 갈라버렸다. 마허라 또 잡아줬고요. 마허라 머리 나왔네요. 머리. 육안 레벨이 안 오른다. 마허라 한 마리 더 잡아. 야 마허라야 후가다. 잠깐만. 내가 지금까지 아직도 쟤를 못 잡았거든요. 아니 오늘 주술회전 GT모드 마지막 화인데 이거 잡아야지. 바로 그냥 세계참 번개 떨구고 아, 맞다. 나 스쿠나라서, 스쿠나라서 퀘스트가 안 깨진다. 깜빡했네. 마오라야, 들어가자. <laughs> 뭐야, 마오라 갑옷 또 나왔는데? 잠깐만, 마오라 풀세트 껴보면 끝났다. 이거지 얘들아. 이게 바로 마오라쿠나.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깻모 쓰고 차라리 몬스터를 한 마리씩 잡아보자. 일단은 우리가 강하다고 생각하는 몬스터들을 소환해가지고 한 마리씩 한번 잡아볼게요. 마지막 화니까. 일단은 주전사 게토 나쁘지 않아. 하나미, 마이토, 다곤, 조고, 스쿠나, 메구미 스쿠나, 헤이안 스쿠나, 그 다음에 고조 학생 버전하고 어른 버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간단하게 게토부터 몸풀기 한번 쓱 해볼까 얘들아? 여러분들 어디서 전투를 해볼까요? 전투할 장소를 좀 정해놓은 다음에 거기를 좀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해놓을게요 여러분들. 여기가 괜찮네 여기가. 그럼 여기다가 복마어주자를 깔아. 자, 깔아주면은 주변에 싹 깔끔하게 그냥 정리를 해버려요. 그냥 내가 볼 때는 땅을 살짝 판 다음에 여기다가 소환하는 게 맞다. 지금 너무 평평해 주변이. 됐다 얘들아. 전투지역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 최종 결전지라고 할 수 있지. 완벽하다 완벽해. 자, 일단은 술식 돌아오는 대로 바로 한번 게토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뭐 게토는 솔직히 상대가 안 되긴 해요. 다른 캐릭터로 해도 게토는 너무 쉬워가지고. 게토야. 게토 파워가 나름 그래도 20이네 얘들아. 세계참. 오, 이걸 버텨! 번개다. <laughs> 야, 내 세계참을 버티는 게토? 호호. 자, 그 다음에 하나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미야, 누가 머리를 그렇게 꼿꼿이 들고 있으래. 안되겠다. 세계참. 이야, 하나미도 버텨 이걸? 아니, 체력이 12나 남았어요. 컷이다. 생각보다 잘 버틴다 애들. 자, 그 다음에 마이토. 마이토가 그래도 그나마 좀 단단하거든요 여러분들. 마이토한테 세계참 한번 날리면, 오야, 마이토가 방어력이 진짜 좋아 얘들아. 하지만 컷이고요. 아, 내 상대가 없는 것인가. 특급 주령들은 뭐, 예, 그냥 너무 쉽네요 여러분들. 그냥 팔 풀 차징 해가지고 일로와봐 일로와봐. 내가 큐브 스테이크로 만들어줄게. 오, 야, 영역전개를 깔아버린다고? 나 스쿠나한테? 바로 컷이고요. 컷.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조고. 아, 조고랑은 여러분들 또 푸가 싸움 한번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 그래요? 자, 일단은 팔로다가 몸 한번 쓱 깔끔하게 싹 베주고 푸가 끝났잖아. 조고랑은 푸가 싸움이지. 타버린 조고의 모습. <laughs> 자, 그럼 그 다음에 학생 고조랑 먼저 한번 싸워볼게요. 중요한 거는 세계참이기 때문에 세계참의 무한을 뚫어야 되잖아. 과연 학생 고조의 무한을 스쿠나가 뚫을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해를 차징을 해가지고, 아, 이게 뚫릴까 얘들아? 세계참. 아, 안 뚫리는데? 설마 머리에 법진을 껴야 되나? 아, 이거 왜 세계참 안 되지 이거? 고조가 안 잘려요. 분명히 월드 슬래시를 가지고 있는데 왜지? 어째서 우리 무한을 뚫지 못하는 거지? 다시 한 번 더. 태그를 다시 썼거든 여러분들. 이번에는 뚫릴까? 아, 설마 이거 메구미 스쿠나로 해야만 되는 건가?
야, 이번에도 안 뚫리는데 얘들아? 자, 일단은 메구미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스쿠나 손가락을 다시 먹어주면, 야, 갑자기 육안 레벨이 올라갔는데? 뭐지? 오야야야, 뭐야? 갑자기 고조한테 열심히 맞았더니 육안 레벨이 올라갔다잉? 그거다 이제 되나? 세계참 가능? 아, 안 되는데? 아, 여러분들! 와, 드디어 됐다! 아니, 뭔가 이상하다 했어! 와, 여러분들 드디어 세계참 배웠습니다. 와, 아, 지금까지 내가 했던 건 세계참이 아니었어 얘들아. 이게 세계참이야. 와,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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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그러니까 이거 제가 보니까 영어를 대문자 소문자까지 제대로 쳐야 돼요. 태그 자기 닉네임 치고 add 치고 W를 대문자로 쓰고 S를 대문자로 써야 돼요. 슬래시 할 때 요렇게 정확하게 대문자 소문자 구분까지 해야 세계참을 쓸 수가 있다는 거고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계참 데미지 기본이 567입니다. 아까랑 확실히 다르죠 여러분들? 됐다. 야, 이게 세계참이구나. 자, 그러면은 세계참 차징을 하면은 555. 그리고 요게 세계참 연발이에요 여러분들. 마침 옆에 메구미 스쿠나가 있어가지고 세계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다르다 확실히 얘들아. 아니, 메구미 스쿠나 3방 컷. 끝났잖아. 자, 그럼 여러분들 다시 고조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반 고조, 학생 고조, 학생 고조. 요렇게 학생 고조가 저를 때려봤자 그냥 세계참을 써버리면 컷. <laughs> 자, 그럼 여러분들 일반 스쿠나랑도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스쿠나고요. 세계참 한방, 세계참 차징해서 두방, 마무리. 야, 끝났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메구미 스쿠나. 와, <laughs> 와, 장난 아니다. 그럼 여러분들 고조랑 싸우기 전에 카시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카시모가 스쿠나랑 정말 싸우고 싶어 했던 애였기 때문에 내가 그 소원 이뤄주겠다. 바로 세계참. 어때? 아팠어? 응, 컷이요. <laughs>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고조랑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한 가진 고조고요. 저는 이제 세계참이 있기 때문에 바로 세계를 가르는 참격. 야, 얘들아, 요게 데미지가 들어가 버리네. 바로 한 번 더 세계참. 와, 야, 근데 너무 사기다. 아니 이게, 자, 보시면은 제 일반 평타로 안 때려지는 거 볼 수 있고요. 팔로도 때려지네 이제. 뭐야? 아니 팔로 이제 왜 때려지냐? 팔도 3개의 팔인가? 설마 푸가로도 때려지나? 아, 푸가로는 안 때려지는 것 같은데? 술식확장, 세계를 가르는 참격.
기습 차이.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슬슬 헤이안 스쿠나 대 동의안 스쿠나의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계참까지 배운 마당에 나를 이길 수 있는 상대는 없다 이 말이야. 들어와라 헤이안 스쿠나. 세계참 대결을 한번 해보자 임마. 세계참! 그 기술 너만 쓸 줄 안다고 생각하나? 푸가 막아주고 반전술식 한번 싹 써주고. 야, 그래도 지금까지 싸웠던 애들보다 스쿠나가 진짜 제일 단단하긴 하다 얘들아. 야, 이게 상남자의 정면 승부인가? 스쿠나야, 진짜 헤이안 스쿠나가 누군지 한번 가려보자. 나도 복마어주자. 두 명의 복마어주자가 만난다면 복마어주자는 상세가 되게 되어 있어. 알겠나? 그러니 이 승부는 너의 패배다. 잘 가라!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헤이안 스쿠나까지 잡아줍니다. 와, 자, 세계참 진짜 레전드다 얘들아. 진짜로. 아, 세계참 쓰니까 너무 재밌는데 얘들아. 아, 게임이 완전 달라졌어. 뭔가 이대로 끝내기 아쉬운 느낌이랄까? 뭔가 주변을 너무 쓱싹쓱싹 썰고 다녀가지고 와, 진짜 기가 막히긴 한다. 뭔가 세계참이 더 세진 것 같은데 헤이안 스쿠나 이기고 나서. 기분 탓인가? 뭔가 사거리도 더 길어진 것 같고 방금 헤이안 스쿠나와의 승부 이후에 더 강해진 세계참이 돼버린 것 같아요. 저기 위에 있는 쟤 두 명 보이나요? 잡았죠? 와, 이게 맞나 이게? 싹이네 이거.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길고 길었던 주술회전 GT 모드가 이렇게 마무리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술회전 GT 모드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끝! 근데 왜 무인도냐? 아니 개토집이 추가됐는데 여러분들? 저 우라오면 보여요 여러분들? 고조형 빨리 일로와봐. 고조형! 고조형 일로 오라고. 헤이안 스쿠나! 헤이안!
Tell me what that thing will do. Class is in session, let me show you a thing or two.